단어만 외워가지고 오면 단어만 가지고 영어 이 등급 맞게 해주는 독해는 무료로 뿌려줄게. 알았지? 책 이름이 뭐라고? 보카터야. 자, 시작하겠습니다. 보세요. 단어만 알아도 수능 영어 이 등급을 시작을 할 거야. 잘 듣고. 야, 이거 그냥 하는 강의니까 그냥 허투루 들으면 안 돼. 수능, 수능 문제만 가지고 해줄 거야. 진짜로 이 발가락 보이지? 자, 선생님이 연습 중이다. 발가락으로 잡아가 펜을 잡는 순간 발가락으로 푸는 걸 보여줄게. 그래서 단어만, 기본 단어만 외워가지고 오세요. 오시면 맞춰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일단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생각하는 독해는 오 스텝이 있는데, 첫 번째는 요지 주장을 삼십 초에 푸는 거야. 여러분들이 보통 time pressure를 많이 받거든. 시간의 압박을 많이 받으니까 그걸 없애려면 이따위 문제를 빨리 풀어야 돼. 어떻게 푸는지는 수업하면 설명을 해줄 거야. 그래서 이거 아주 주제, 소재 찾는 연습하고, 두 번째 가면은 야, 요지 주장하고 주제 제목하고 똑같거든. 그냥 단지 보기가 영어로 돼 있는 것 뿐이니까 얘 찾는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얘를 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순서 삽입은 어렵다고 하는데 여기에서 내용에 대한 이해를 해야지라는 강박을 버리면 이게 제일 쉬운 문제다. 선생님이 주어 동사로 쉽게 푸는 걸 말해줄 테니까 여기까지 이 분에 풀어야 나머지 여러분이 이제 여기까지 풀면 이 등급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고 나서 빈칸하고 어법을 풀, 풀어내면 일 등급 되는 거야. 그래서 빈칸에 가서는 조금 더 세분화된 게 필요해요. 그래서 얘는 좀 더 심화하게 수업을 할 거니까 얘는 이렇게 동그라미 쳐놓은 다음에, 야, 이렇게 본 다음에 이건 좀 이따 심화 설명을 해줄게. 어법은 자, 시중에 있는 어법책들 정말 다 구라다. 어? 세 가지만 하면 돼. 세 가지만 내가 정리해 줄 테니까, 자, 여기까지만 하잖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만 하면 이 등급까지는 올라옵니다. 그리고 나서 요 두 가지는 선생님이 정리를 좀 심화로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넘겨보면, 자, 아까 빈칸 추론이 중요하다 그랬는데 빈칸 추론은 세 단계가 필요해. 첫 번째는 요약문처럼 처음에 읽을 때 빈칸에 답을 찾으려고 답 먼저, 보기 먼저 읽는 애들이 있는데, 야, 보기에는 답과 비슷한 함정들이 많아. 읽어봐야 더 헷갈려. 읽지 마. 읽지 말고 한번 그냥 쭉 읽는 거야. 그냥 읽어. 읽어서 요약문이나 요지 문제처럼 읽는 거야. 읽어서 아, 주제가 뭐지? 주제가 뭐지? 이렇게 본 다음에 그 찾은 주제를 빈칸에 써버릇 하세요. 그러면 그거에 동의어 찾는 거야. 마치 뭐처럼? 요약문 문제 푸는 거랑 똑같아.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의미추론 문제인데, 자, 속뜻을 추론하라는데 속뜻을 어떻게 추론해? 그 짧은 글을 읽고. 속뜻을 추론하라는 문제가 아니라 여기 의미 추론하라고 밑줄 친 게 주제 물어보는 거니 아니면 주제의 반대말 물어보는 거니, 문맥상 의미 추론이기 때문에 그걸 묻는 거야. 그러니까 의미 추론 문제처럼 푸는 걸 가르쳐 줄 거야. 그러니까 빈칸 풀기 전에 요약문 어떻게 하는지 연결시켜주고 의미 추론 어떻게 하는지 연결시켜주고 두 가지 해주겠다는 얘기야. 세 번째는 어휘 문제인데, 어휘 문제는 난이도가 높다 낮다.
난이도가 당연히 높지. 왜 높아? 이 문제가 어려워서 난이도가 높은 게 아니야. 이거는 문맥상 어휘잖아. 문맥상 어휘라는 거는 context지. 그냥 어휘의 난이도를 물어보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고, 흐름을 다 쫓아가가지고 이 어휘가 이 맥락에 맞냐를 물어보기 때문에 다 읽어야 돼. 무조건 다 읽어야 돼. 한 번에 딱 읽고 답이 나오면 좋은데 보통 학생들은 한 번에 못 나와요. 시간이 많이 걸리죠? 빈칸도 얘 문제랑 똑같아요. 여러분들 이제 학교 다니는 고딩들이면 내신 문제 보잖아. 선생님들이 어휘 문제 가지고 빈칸을 내고 빈칸 문제 가지고 어휘를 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야. 왜? 두 문제 출제 원리가 똑같기 때문에 그래. 그래서 빈칸 추론 들어가기 전에 내가 이 세 단계를 띄워주고 빈칸을 세부적으로 다뤄줄 거야. 일 등급을 원하는 놈들은 여기서 꼼꼼하게 들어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스텝 일부터 시작을 할 테니까 잘 들으시고, 첫 번째는 선생님이 소재 주제 어떻게 찾고 한다는 걸 말해줄 거니까 삼십 초 내에 먼저 푼 다음에 해설은 좀 뒤에. 자, 그래서 첫 번째 무조건 소재 주제 찾기. 소재 주제를 어떻게 찾는지 잘 봐. 그리고 이거 찾는 거 선생님은 주제문 잘 아니까 잘 찾는다 이런 새끼 있을까 봐 뒤에다가 내가 주제문, 그동안 나왔던 주제문들 쫙 정리 한번 해줄 테니까 모르겠으면 그거라도 외워. 자, 그래서 요즘 이제 특징이야. 첫 번째. 자, 문제를 풀기 전에 이런 유형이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를 잘 봐야 돼. 옛날에는 요지 주장을 진짜 주제문만 찾으면 그걸 그대로 번역해서 답을 줬어. 그러니까 너무 쉬웠겠지? 그 문장 하나만 해석할 줄 알면 되니까. 근데 요즘은 그렇게 안 줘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데 틀린 애들도 많단 말이야. 이유가 두 문장을 합쳐서 요, 요지나 주장을 만들어 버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두 문장을 다 읽고 그걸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생각하면 한글로 보기가 나와도 되게 어렵다 느낄 수 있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 어떻게 풀면 된다고? 소재 가지고 풀면 금방 답이 나와요. 그러니까 해봅시다. 이제 자, 들어갑니다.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가지고 이걸 가지고 삼십 초에 푸는 거 할 테니까 궁금한 놈들은 시간 재라. 자, 문장을 쫙 보는 거야. 첫 문장을 보면 in retrospect란 말 나오지. 돌아보면 이런 표현이 나왔어. 문장을 쭉 첫 문장을 봐서 주어에다가 밑줄 쳐. 이렇게. 아, 뭐라고 썼는데 주어가 길어. 뭐 something as mundane as the desire to count sheep 이렇게 나왔지? 무슨 말인지 모르지? 모르는 단어 있으면 잘 모르면 신경 쓰지 말고 패스. 야, 이 글의 명사 주어가 이거든. 이거 동사지? 그 다음에 이게 보어야. 보어인지 몰라도 돼. 첫 문장을 읽었는데 첫 문장은 something이니까 뜻이 없잖아. 버려. 그 다음 봐. Driving force for advance as a fundamental as written language. 자, 눈에 띄는 명사가 뭐니?
Written language지. 야, 쓰여진 말같이 근본적으로 진보의 원동력이다. 뭐 이런 얘기거든. 해석은 둘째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진보의 원동력이 되고 이게 뭐다? Written language야. 그럼 보기를 봐봐. Written language 첫 문장에 나왔는데 아직 주제를 안 찾았다. 보기를 보니까 written language하고 비슷하게 생긴 단어를 찾아보세요. 뭐가 제일 비슷하니? 다섯 개 중에서. 빨리 눈으로 쭉쭉쭉쭉 훑어. 문자에 관련된 거 아닐까요? Written language니까? 또 있나 봐봐. 문학 그래요. 백보 양보해서 문학까지. 또 작가냐? 아니지. 자, 그럼 답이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겠네? 소재가 안 들어가면 답이 안 되잖아. 자, 그럼 내려가봐, 이제. 그럼 내가 찾은 written language랑 비슷한 말이 있나 보는 거야. 어디서? 주어나 명사에서. 자, 그 다음 문장 보세요. But 어쩌고 저쩌고 주어가 또 이렇게 나왔네. Desire to written record. 그지? 어, written record니까 written language랑 비슷한 말이니까 문자 기록이겠네, 이게. 답은 일 번이다. 어? 벌써 나왔어. 자, 주제문은 심심하니까 찾아볼게. 쭉 내려가 봐. 내려가서 문장이 연결돼 있어. 중간에 내용은 궁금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중간에 내용 안다고 뭐가 달라지는 거 하나도 없다. 쭉 내려가. 이런 문제는 빨리 푸는 놈이 잘하는 거야. 빨리 푸는 놈이. 쭉 내려와서 자, 문장 모르겠는데 이제 마지막 문장 보고 확인. 여기서부터 What survived this ancient society? 자, 이 나라를, 이 오래된 고대 사회를 지탱해 준 거는 뭐다? Pile receipt. 영수증이다. 아, 영수증이래. 영수증, 이게 written language인가 보다. 자, 그리고 만약에 이러한 기록을 만들어낸 그런 기업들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아마 문화에 대해서 훨씬 덜 알았을 걸. 이러고 끝난 거야. 추측하고 끝났지? 그럼 안 변했지? 그럼 찾은 거 두 개 가지고 쓰면 답은 일 번 이렇게 쓰는 거야. 자, 주제문 찾은 건 내가 나중에 설명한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주어 동사에 있는 것만 가지고 찾았다. 자, 주제문을 잘 못 찾겠으면 어디 보면 된다? 처음하고 끝이야. 처음하고 끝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명사만 찾으면 돼. 자, 두 번째 문제로 가보세요. 자, 이천이십 년 이, 수능 문제야. 자, 첫 번째부터 한다. 먼저 보니까 prior to 이렇게 왔어. 파일 공유 서비스 이전에 음악 앨범은 주어지 동그라미. 음악 앨범은 어떻게 했다? 주로 critics 음악 비평가의 손에 착륙했대요. Exclusively는 배타적으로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얘한테만 갔다 뭐 이런 얘기거든. 그러면 자, 이 문장을 보고 뭘 느끼는 게 있어야 돼, 항상. 시간에 관련된 표현이 나오면 이거에 대응하는 게 나올 거야. 야, file sharing 서비스는 요즘 하는 거지. 그러니까 쉬운 말로 하면 이게 뭐야? 옛날에는 이랬다. 그럼 뒤에 뭐 나오겠니? 요즘에는 이렇게 나오겠지. 독해를 잘하는 아이들은 요즘에는 자, 그러면 Now가 나오겠네요. 그치, now가 나오면 좋지. 근데 초딩이니? Now 나오면 아주 쉬운 거고 now랑 비슷하게 시간에 관련된 표현에 주목해서 읽는 거야. 읽어봐. 뭐 여기겠지. 야, 인터넷이 나오고 나서. 이게 now지 뭐야. 어? Now야. 그래서 아, 소재는 music 앨범하고 music critic 같은데 흐름이 바뀌었다고 하는 거야, 이런 거. 그래서 여기다 밑줄. 야, 인터넷이 나오고 나서 뭐 되게 됐다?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서 어쩌고 저쩌고 됐다. 그러면서 여기 뭐라고 나오냐? Which mean. 자, that 써놔. 뒤에 선생님이 주제문에 정, 정리할 건데 that is to say란 말하고 똑같은 게 이거야. This mean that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쓰면 this mean that이라고 쓰면 얘랑 똑같은 말이야. This 대신에 it 써도 돼. 그 역할을 누가 해줘? Which가 해주는 거야. 그러면 which mean critic이 더 이상 혼자서 서비스를 뭐 할 수 없다 이런 얘기는, 아, 비평가가 못한다는 얘기다 이건. 자, 비평가 찾아봐. 여기서 보면 비평가, 음악 비평이나 음악 비평가의 얘기 나오는 게 몇 번이네. 하나 있고 둘 있고 셋 있다. 자, 이제 찍어도 이 중에 하나 찍어야 돼. 너네는 비평가가 안 좋다는 얘기가 답인 거야. 대충 읽어봐라. 어떤 게 비평가가 안 좋다는 얘기가 냐? 삼 번은 봐봐. 비평가 음악 비평은 자신의 주관적인 경험을 기반으로 한다. 얘는 음악 비평 질이 전반적으로 사- 이런 건 안 되겠지, 답이. 딱 봐도. 야, 찍어도 일 번, 삼 번이야. 찍어도 일 번, 삼 번. 소재가 있는 게 얘밖에 없잖아. 자, 그리고 내려가서 주제문처럼 생긴 걸 찍는다. 어딨냐면 주제문처럼 생긴 거는 쭉 내려가다 보면 어딨니? 자, 여기 봐봐. The result. 자, 선생님은 주제문을 항상 생긴 거나 단어로만 가지고 찾을 거야. 그냥 이게 주제문이야. 이걸, 이걸 찾아야 돼. 이런 게 아니라 겉에 모양을 보고 무조건 찾을 거야. 자, 결과. 야, 결과, 결론 이렇게 나오면 주제문 맞지? 자, 보세요. Critic은 이제 어떻게 한다? 대중들의 의견에 접근할 수 있게 됐다. 어떤 앨범에 대해서 뭐 하기 전에 writing their review. 자, 이게 주제문이야. 자, 왜 주제문이라고? 생긴 게 중요하단 말이야. 생긴 게. 요즘 비주얼 시대 아니야. 생긴 게 중요해. 자, 비평가, 대중, 리뷰 쓰기 전에 찾아봐. 일 번, 삼 번 중에. 음악, 대중, 자, 일 번이 답이겠네. 주제문을 그대로 해석해서 안 나오지, 시험 문제가. 그 소재로 찾지 않으면 니네 이거 풀다가 하루 종일 비슷한 말 써놨기 때문에 헤맨단 말이야. 그렇게 풀지 말고 소재로 풀어. 지금처럼. 자, 중요 문장은 내가 어떻게 한다고 다시 설명해 줄 거야. 이 글의 주제는 또 나와, 여기. Thus라고. 야, result 나오고 thus 나오고 여기 있는 명사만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 동그라미 그리기 연습만 해도 맞히겠다. 생각보다 얘가 정답률이 낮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평소에 생각도 안 하던 새끼들이 막 이거 풀 때 생각을 또 엄청 하고 짱구를 굴려요. 그러지 말고 심플하게 하는 거야. 주제가 뭐지? 소재가 뭐지? 소재 없으니까 안 되겠네. 이렇게 풀란 말이야. 넘어갑니다.
이천이십일 년이야. 자, 고삼 수능 문제인데 똑같아. 얘도 문제 푸는 방법은 똑같은 거야. 아까랑 했던 거랑 똑같이 합니다. 선생님 해볼게요. 자, 첫 문장에는 특별한 말은 없는데 주어가 이렇게 나왔어. Environmental hazard라고 나왔지. 말 그대로 하면 해저드는 위험이란 말이거든. 환경적 위험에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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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문장을 보니까 컴마가 많잖아. 컴마가 많다는 건 뭐야? 열거하고 있다는 얘기야. 열거하고 있으니까 이게 다 소재가 되겠니? 아, 이런 건 버려. 음, 그런가 보다. 아, environmental hazard가 있나? 보기 한번 읽어봐봐. 유해 환경 요인이란 말 있고 환경 오염 있고. 아, 이게 환경에 관련된 글 같아. 근데 봐. 똑같은 환경이 아니야. 유해 환경 요인, 환경 오염, 환경 오염. 이놈 뭐냐? 이놈은 대기 오염이야. 야, 오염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 자, 기억해. Specific. 소재는 구체적으로 봐버릇하는 거야. 소재는 움직이면 쏜다 하고 움직이면서 쏜다 하고 같은 말이 아니잖니? 전혀 다른데 말만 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소재는 구체적으로. 자, 환경 위험인데 아, 글을 읽으면서 내가 뭐만 찾으면 된다. 이게 유해 환경인지 환경 오염인지 대기 오염인지 구별하면 답이 줄 거 아니야. 그지? 어차피 다섯 개 중에 찾는 거 아니야? 선생님은 주관식 있었어요. 모르는 새끼 못 쓰는 거야. 여러분은 다 객관식 아니야? 그러니까 최대한 활용해, 이걸. 첫 문장을 읽었어, 이렇게. 첫 문장을 읽으니까 환경 해저드 같아. 자, 그 다음 문장 보니까 주어가 뭐냐? Some environmental contaminant야. 이게 오염물질이야. 아, 환경 오염물질. 음. 지나가서 주제문은 여기 있는 require 때문에 need, require 이런 말 들어가면 이게 주제야. 얘 때문에 얘가 주제야. 밑줄. 자, 주어가 앞에 나오는 요소들을 제거하거나 줄이거나 제거하는 것이 필요로 한다. 뭐를? 사회적 행동을 필요로 한다. 이렇게 such as 이거 이거 같은 예시잖아. 그럼 명사가 뭐야? societal action하고 앞에 나오는 환경 요소를 어떻게 줄이거나 제거한다네. 자, 소재가 두 개 나와서 찾아봐. 소, society, 이거 사회적 대응 아닐까? 사회적 행위잖아, 말 그대로 하면. 그러니까 이걸 이건 사회적 행위야. 그 사회적 행위가 있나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아, 이거 societal action이야. 해석하지 마. 그러고 나서 보기 중에 보기 중에 얘랑 제일 비슷한 해석이 뭐지? 이걸 찾으라고. 얘가 제일 비슷하지 않냐? 또 있니? 도덕적 비난이냐 이런 게? 적절한 보상 이렇게 쓴 새끼 없지. 또 봐봐. 사후 대응, 예방, 인적 긴밀한. 답 일 번이네 이거. 응? 알았어? 어떻게 푸는지? 자, 이렇게 해서 주제문 찾은 다음에 이제 확인. 끝에 가서 뭐 또 변하는 거 없나? 눈으로만 확인하는 거야. 음, 이런 게 중요하대. 앞에 나온 게. 자, 이거는 끝에 이렇게 these 붙었지. these나 this나 이런 걸 지시어라고 하는데 지시어란 말을 풀면 무슨 말이냐면 복수잖아 또 이게. 앞에 나오는 많은 내용들을 지금 요약 정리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뒷문장이 긍정이지.
흐름 안 바뀌었다는 거라고. 니네가 찾은 주제문이 맞다는 거야. 명사 보고 이렇게 쓰란 말이야. 자, 이게 실제 수능에 나왔을 때 애들의 공통적인 반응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대. 맞힌 너무 많은데 시간, 야, 시간 오래 걸려서 맞히면 정작 중요한 순서나 빈칸 풀 시간이 없어져. 빨리 풀어야지. 아, 십 분 걸려서 풀어가지고 맞으면 좋냐? 이렇게 풀면 안 돼. 자, 지금 우리가 뭐 했다? 요지 문제 세 개 했어. 자, 이게 step one의 이제 정리야. 오늘 step one 정리야. 잘 봐. 여기 나왔던 주제문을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해 줄 거고, 다른 기출문제에 있는 주제문까지 쭉 정리해서 주제문 찾는 법은 back side에다가 부록을 올려줄게요. 자, 보세요. 첫 번째 보면 이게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인데 주어가 얘였잖아. Written record에 대한 욕구는 항상 뭘 동반한다? 경제적인 활동을 동반한다. 야, 요 두 개를 이렇게 밑줄 친 다음에 이게 소재야. 소재가 보기에 있나? 보는 거야. Written record하고 비슷한 말, economic activity하고 비슷한 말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그냥 그걸 써. 안 틀려. 정답률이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건데 어떻게 틀리겠니 이게. 소재로 하라고. 자, 두 번째 핵심 문장은 if절인데 얘 때문에 그래. 얘 때문에. If it were not for란 말은 만약 뭐뭐가 없다면 이런 구문이야. 기출문제에서는 기출문제랑 똑같은 글은 절대 안 나오겠지만 구문은 계속 나올 거야. 그러니까 구문을 잘 기억해야지. 자, commercial enterprise. 상업적인 기업체들이 없었다면 뭐 하는데? 이러한 기록을 만들어내는 상업적인 업체들이 없었더라면 우리는 문화에 대해서, 걔들이 만들어낸 문화에 대해서 훨씬 덜 알게 됐을 거다. 이 기록 덕분에 문화를 알게 됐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result 나오니까 주제문 맞지? 자, 그래서 결과는 비평가들은 지금 access가 동사인 거야. 접근하다. 어디에? 대중들의 의견에 접근할 수 있다. 자, 소재가 뭐라고? 비평가. 일반인이나 화자를 제외한 사람이 소재야. 그러니까 이건 일반인이나 화자는 아니니까 비평가 소재지. 또 비평 얘기가 꼭 들어가야 되고 어디 접근하는 이게 명사잖아. The mass가 대중이에요. 대중들의 의견을 접근할 수 있게 됐다. 자, particular album before writing their review. 리뷰 쓰기 전에 이렇게 나온 거야. 됐죠? 그 다음 보세요. Thus 이렇게 생긴 거 주제문 맞아? 주제문 맞지? 그러면 instead of가 나오면 항상 이렇게 묶어버릇해. 묶어서 요지, 주장, 주제, 제목을 풀 때는 버려. 괜찮아, 버려. 근데 핵심어나 빈칸을 풀 때는 얘를 해야 돼. 얘를 해야 빈칸에 오답을 지울 수 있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풀 때는 연습할 때는 다 해놓는 게 좋겠지. 자, music review가 음악 비평이 대중의 의견을 이끌기보다는, 음악 비평이 대중의 의견을 이끌기보다는 어디로? Toward art. 예술로. 즉 누가 이끌어가는 거야? 비평가가 대중을 이끌어가는 거야. 비평이 대중들의 의견을 예술적으로 이끌어가는 대신에, 즉 비평가가 음악의, 음악의 의견을 대중들을 야, 이렇게 들어, 이거 들어, 이렇게 하지 않고 as they did in the pre-internet time. 인터넷이 있기 전에는 그랬거든. 비평가가 하라는 대로 들었단 말이야, 사람들이. 이렇게 하지 않고 이제 music review가 뭐 되기 시작했다? Reflect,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이건 부사니까 이렇게 빼버릇하는 거야, 항상. 그래서 부사는 이렇게 뺀 걸 어떻게 하냐면 머릿속으로만 해. 머릿속으로만. 겉으로 하지 말고. 음, 의식적으로든 잠재의식적으로든 대중의 의견을 반영하기 시작했다. 야, 주제문이 두 개인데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건 대중의 의견하고 critic이잖아. 이게 소재인 거야. 두 번 이상 반복되면 다 소재야, 백 퍼센트. 그걸 써. 그게 없으면 답이 아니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은, 마지막 세 번째 문제는 여기 뭐 때문에 주제라고? require하고 important 때문에 주제야. 두 개 때문에. 자, 앞에 나오는 요소들에 대한 감소와 제거가 필요로 한다. 뭐를? 사회적인 행동을 필요로 한다. 얘 찾으면 되겠네. 사회적인 행동. 뭐냐면 대중들의 인식이라든가 건강 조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인 거야. 마지막 문장은 사람들이 변화, 위험을 감소하는 거, 환경 위험을 말하는 거거든. 환경 위험을 감소하는 변화가 어떻게 발생하는지 고려할 때 앞에 말해준 요소들이 중요하다. 앞에 말해준 요소, 이게 지시어의 기능이 뭐라고? 앞에 말한 내용을 요약 정리해 주는 거라고. 그럼 이 문장을 읽고 이 마지막 문장에는 답의 근거가 일도 안 나오잖아. 뭐만 파악한다고? 아, 흐름이 변하지 않았구나. 이렇게 하면 된단 말이야. 됐지? 자, 이제 step one 요지 문제 끝이야. 스텝 이에선 주장 문제 똑같이 빨리빨리 한다.